흙습도 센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흙습도 센서는 이제 그 화분에 꽂아서 이렇게 사용하는 건데요. 그래서 흙의 습도를 알려주는 건데, 기본적으로 이제 아날로그 센서입니다. 그래서 어, 빨간색은 플러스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그라운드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신호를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에이 제로, 그 다음에 오 볼트, 그 다음에 그라운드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꽂아서 사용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돌리는 게 있는데, 이제 이거는 민감도를 조절하는 겁니다. 자, 한번 이 소프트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네, 여기 어, 에이 제로 값을 읽어오는 거죠. 지금 이제 천이십일인데 이건 이제 거의 이제 공기 중에 있을 때 천이십일이고, 어, 얘가 이제 습도가 이제 예, 낮으면 약간씩 내려가죠. 그래서 손에도 약간 이제 습도가 있기 때문에 구백까지도 내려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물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이제 물이 있는데요. 자, 물에 한번 넣어보면, 네, 지금 칠백까지도, 칠백까지도 내려갑니다. 칠백까지도 내려가죠. 네, 이렇게 사백까지도 내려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깊이 갈수록 삼백까지 내려가죠. 네, 올라가면 되죠. 그 다음에 닦으면 천이십일, 네, 천이십일까지 이렇게 됩니다. 공기 중에 있을 때 이렇게 되죠. 다시 한번 하면 물에 집어넣으면, 네, 습도가 있으면 낮아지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 응용에 따라서, 네, 여기 이걸 돌려서, 네, 민감도를 조절하면 되겠습니다. 네, 이걸로 흙습도 센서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